실제로 근육이 발달한 분들도 있고 의외로 뼈가 이렇게 튀어나온 분들도 있거든요. 네.
뼈가 튀어나온다고요?
네, 그래서 저도 처음에 승모근 엄청 크시네요 했는데 만져봤더니 완전 딱딱하고 뼈인 거예요. 승모근 보톡스를 맞아도 효과가 없었는데 정형외과에서 갔다 왔더니 뼈라고 하더라. <laughs> 그런 분도 있고 지방으로 덮인 분도 있어요. 실제로 승모근 보톡스만 맞으면 상체 라인이 예뻐지는 줄 알고 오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으세요. 승모근 보톡스는 말 그대로 우리 승모근의 볼륨 크기만 조금 줄여주는 거지 다른 효과가 있는 거는 아니거든요. 어깨 라인, 상체 라인이 다 제각각이잖아요. 어깨가 처지거나 굽은 분들은 기본적으로 필러 시술을 함께 하는 게 훨씬 예쁘고, 조금 살이 찌면서 팔이 좀 불뚝한 분들은 지방을 좀 없애는 지방 분해 주사나 아니면 뭐 온다리프팅 같은 장비 시술, 또는 팔뚝에 또 근육이 발달한 분들도 있어요. 그런 분들은 팔뚝 보톡스 시술을 함께 하는 것이 좋고, 좀 살이 쪄서 좀 쇄골이 묻힌 분들, 그런 분들은 또 쇄골 필러로 쇄골을 강조해줘야 상체 라인이 예뻐져요. 사람마다 근데 필요한 게 다 달라서 진단을 하고 나한테 필요한 시술들을 조합을 해서 받는 게 중요해요.